참 기가 막힙니다. 내란 사태의 1년을 맞아 사과는커녕 장동혁은 계엄이 정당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장동혁은 의회 폭거에 맞선 계엄이었다고 강변합니다. 헌정 파괴의 현장을 두 눈으로 보고도 그는 여전히 우리가 제대로 못 싸워서 그렇다며 계엄을 합리화합니다. 추경호 영장 기각이 희망의 신호탄이라고도 말했습니다. 국민의 고통, 민주주의의 파괴보다 자당의 정치적 유불리만 챙기는 계산, 그게 그의 전부였습니다. 그런데도 장동혁은 이재명 정부를 향해 독재의 길을 간다고 몰아붙입니다. 내란 정당화, 계엄 미화, 민주주의 훼손의 책임 앞에서는 철저히 침묵하면서 정작 민주주의를 복원하려는 정부에는 독재 프레임을 씌우려 합니다. 이런 왜곡이야말로 국민을 모욕하는 일입니다. 계엄을 정당화하는 순간 역사는 거꾸로 흐릅니다. 국민의힘은 사과하는 척하지만 실상은 책임 회피와 현실 왜곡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내란을 감싸는 정치 세력에게 미래를 맡길 수 없습니다. 이상 짧은 논평이었습니다.